2026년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략 전력 가운데 가장 주목받는 이름이 등장했다. 바로 천룡-11X, 한국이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개발한 고정밀 극초음속 타격 미사일이다. 오늘 carcrafted에서는 이 천룡 11X가 왜 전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시선을 끌고 있는지, 그리고 2026년형으로 진화하면서 어떤 혁신이 더해졌는지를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한다. 자동차 전문 채널이지만 기술의 본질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정밀 설계, 소재공학, 공기역학, 추진기술, 센서 시스템까지 이 미사일 하나에는 현대공학이 가진 모든 분야가 집약돼 있다. 천룡-11X 개발의 배경은 단순하지 않다. 주변 각국의 미사일 현대화 경쟁, 초고속 타격 능력의 필요성, 그리고 자주국방 체계 강화라는 전략적 목표가 하나의 방향으로 합쳐지면서 탄생한 결과물이다. 천룡 시리즈는 원래 단거리, 중거리 타격 능력을 기반으로 한 정밀 탄도미사일 라인업이었지만 11X는 기존의 탄도 개념의 공기흡입형 추진과 극초음속 활공기술이 결합되면서 전혀 다른 형태의 무기로 탈바꿈했다. 쉽게 말해 단순히 높이 올라갔다 떨어지는 미사일이 아니라 목표까지 스스로 비행하며 회피기동을 펼치는 차세대 전략 무기라는 의미다. 천룡 11X 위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속도다. 최대 마하 9에 달하는 속도는 기존 미사일 방어망이 대응하기 어려운 영역을 만든다. 속도를 측정하는 기준도 통상적 방식과 다르다. 단순 최대 속도가 아니라 목표까지 평균적으로 유지 가능한 실효 속도가 중요하다. 천룡 11X는 극초음속 영역에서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는 열차폐 구조와 복합 소재를 적용해 전체 비행 구간의 상당 부분을 마하 7 이상으로 유지할 수 있다. 이 정도 성능이면 적의 요격 체계가 미사일을 탐지하고 추적하고 대응하는 데 필요한 시간 자체가 사라진다. 두 번째 특징은 공력 설계다. 외형은 탄도미사일과 활공체의 중간 형태를 띈다. 노즈콘은 고온 압축을 견디기 위해 하이브리드 탄화 복합 소재로 제작됐고, 날개는 비행 중 변형되며 공기 흐름을 조절하는 flexible 설계가 적용돼 있다. 이 구조 덕분에 천룡 11X는 고도 40km 이상에서 활공하면서도 방향 전환과 속도 조절을 자유롭게 수행할 수 있다. 특히 회피기동 알고리즘은 단순한 지그재그가 아니라 적 레이더의 주파수 패턴을 분석해 최적의 회피 루트를 실시간으로 생성한다. 정확히는 알고리즘 기반의 비선형 비행 궤적 생성 기술로 목표까지 최적화된 활공 경로를 스스로 계산하며 비행하는 방식이다. 세 번째 특징은 탐지 회피 능력이다. 레이더 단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해 표면은 전파 흡수 도료와 복합 패널로 구성돼 있고 표면 온도를 조절하는 능동식 열관리 기술까지 적용됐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원래 비행 중 표면 온도가 매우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적외선 탐지 장비에 쉽게 노출될 수 있다.
하지만 천룡 11X는 내부 열유동을 조절하는 시스템을 통해 표면 온도를 분산함으로써 IR 신호를 최소화하는 방식이 채택됐다. 이런 기술은 자동차 냉각 시스템과도 원리가 비슷하다. 단, 자동차는 엔진 열관리지만 이 미사일은 극초음속 비행 중 발생하는 수천 도의 고온 환경이라는 엄청난 난제를 해결해야 했다. 네 번째 특징은 유도 항법 체계다. 천룡 11X는 INS, 관성유도, 위성항법, 지형대조항법, 고해상도 SAR 영상 기반 목표인식 기술까지 모두 결합됐다. 단순히 목표 좌표를 향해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목표 주변의 환경을 영상 데이터로 분석해 정확한 타격 지점을 스스로 식별한다. 이 능력은 고정 목표뿐 아니라 이동하는 고가치 표적까지 타격할 수 있게 해준다. 예를 들어 지휘 차량, 이동식 발사대, 대형 군사 장비 등은 지속적으로 위치가 변하지만 천룡 11X는 공격 시점에서 목표의 이동 패턴을 예측하고 실시간 영상 분석으로 위치를 다시 결정해 타격한다. 다섯 번째 특징은 탄두 운용 능력이다. 천룡 11X는 상황에 따라 다양한 탄두를 선택할 수 있게 설계됐다. 고폭 관통 탄두, 열압력 탄두, EMP 기반 장비 마비용 특수탄두까지 선택적으로 탑재 가능하다. 이는 단순히 파괴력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작전 목표에 따라 미사일이 가진 전략적 활용도를 극대화하기 위한 것이다. 특히 관통탄두는 초고속 충격과 함께 복합 구조의 단계식 관통 장치를 통해 두꺼운 벙커나 지하 시설도 타격할 수 있다. 이제 천룡 11X의 실전적 의미를 살펴보자. 2026년형 업데이트에서는 활공체 안정화, 엔진 효율 증가, 최신 AI 기반 타격 알고리즘이 추가됐다. 이 AI는 단순한 자동 조종이 아니라 비행 경로 전체를 실시간으로 점검하며 목표에 가장 적합한 비행 패턴을 결정한다. 예를 들어 적의 레이더 감시망의 변화가 생기면 즉시 그 정보를 반영해 플라이트 프로파일을 수정하고 비행 고도와 각도를 조절하며 요격 위험을 최소화한다. 다시 말해 천룡 11X는 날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생각한다. 위협을 분석하고 생존성을 계산하고 최종 타격 가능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스스로 적응하는 것이다. 천룡 11X 위 지상 운용 플랫폼 또한 진화했다. 신형 이동식 발사 차량은 고기동 12X12 플랫폼을 사용하며 노면 상태가 나빠도 안정적으로 이동할 수 있다. 발사 준비 시간은 단 2분 이내이며 이 짧은 시간 안에 발사 각도 조절, 내부 점검, 냉각라인 정리까지 모두 자동으로 이루어진다. 발사 플랫폼은 외부 간섭을 최소화하는 통신보호 장비와 보호형 지휘체계까지 갖췄다. 이는 이동식 발사 체계의 생존성을 극대화한다. 천룡 11X 프로그램의 또 다른 핵심은 생산라인의 자동화다. 한국은 전자기계 정밀 생산 기술에서 이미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이 기술이 미사일 생산에도 적용되면서 조립 정밀도, 품질 관리, 대량 생산 체계가 크게 개선됐다.
자동화 라인은 복잡한 미사일 구조를 정밀하게 조립할 수 있도록 로봇 기반 계측 시스템과 AI 품질 검사 시스템을 사용한다. 충격 테스트, 열 테스트, 전자기 테스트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기록되며 데이터는 차세대 모델 개발에 참고된다. 2026년형 천룡 11X가 가져온 변화는 단순한 성능 향상에 그치지 않는다. 한국이 미래 전장 환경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결과물이다. 고속, 정밀, 회피, 적응, 다기능, 네 가지 핵심 목표가 천룡 11X에 그대로 담겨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모든 기술이 독자 설계와 생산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이다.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기술적 자립을 이루는 과정은 자동차 산업과도 동일하다. 핵심 부품의 국산화, 제조 공정의 최적화, 테스트 데이터의 축적, 이 모든 요소는 국가 기술력의 기반이 된다. 이제 천룡 11X가 실제 작전에 투입되는 상황을 가정해보자. 발사 준비 명령이 떨어지면 이동식 발사 차량은 지정된 위치로 이동한다. 위치 정보는 은밀한 통신 채널을 통해 지휘본부와 연결되고 위성 기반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발사체에 전송된다. 발사 신호가 오면 미사일은 고출력 부스터로 인해 순식간에 하늘로 치솟는다. 대기권 상층부에 도달하면 활공체가 분리되고 이 순간부터 미사일은 AI 기반의 자율비행 모드로 진입한다. 적 레이더는 미사일의 정확한 경로를 측정하기 어려워지고 천룡 11X는 비선형 궤적을 그리며 목표 지점을 향해 활공한다. 적의 요격 미사일은 뒤늦게 발사되지만 속도 차이와 회피 기동 때문에 요격 성공률은 낮다. 최종 단계에서 미사일은 목표를 영상 기반으로 다시 분석하고 수미터의 오차 범위 안에서 정밀 타격을 수행한다. 천룡 11X의 또 다른 특징은 유지보수 효율성이다. 기존 미사일들은 유지보수를 위해 복잡한 수작업이 필요했지만 11X는 모듈식 구조를 중심으로 설계돼 주요 부품의 교체가 용이하다. 이는 장기 운영비 절감과 신속한 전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된다. 마치 현대의 전기차가 배터리 모듈과 전장 부품을 독립적인 구조로 설계해 점검 수리를 단순화하는 것과 비슷한 개념이다. 이러한 설계 철학은 미사일의 생애주기 관리에도 큰 혁신을 가져왔다. 천룡 11X를 설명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정보 융합 시스템이다. 천룡 11X는 발사 이후에도 지휘통제 시스템과 암호화된 단방향 데이터 채널을 통해 연결된다. 이 연결은 단순 제어 신호가 아니라 전장 상황 데이터를 공유하는 수준이다. 예를 들어 지휘본부는 적 지역의 최신 상황을 분석해 미사일의 비행 경로 최적화에 필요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송할 수 있으며 미사일은 해당 데이터를 기반으로 비행 패턴을 업데이트한다. 물론 전송 과정은 완전 암호화돼 있어 외부에서 통신 내용을 해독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2026년형 천룡 11X는 국제적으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극초음속 기술은 세계적으로 소수 국가만 보유하고 있으며 이 분야의 기술 경쟁은 군사 균형을 크게 바꾼다. 전문가들은 천룡 11X가 한국의 방위 산업이 단순한 제조 수준을 넘어 본격적인 기술 리딩 단계로 진입했다는 신호라고 평가한다. 특히 소재 기술, 유도 알고리즘, 표면 열관리 기술은 상업 분야에서도 활용 가능한 요소가 많다. 항공, 자동차, 로봇 산업에서 요구되는 고내열 소재와 정밀 제어 기술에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 천룡 11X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다. 미래 전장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탄생한 한국의 기술적 선택이자 한 단계 더 높은 전략적 목표를 향한 시도다. 전 세계가 극초음속 무기 경쟁에 뛰어드는 지금, 한국의 선택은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 오히려 그 속도, 창의성, 기술적 완성도에서 세계 최상위권 수준에 도달한 것으로 평가된다. carcrafted는 앞으로도 차량과 기술이 만나는 지점, 그리고 미래 산업을 이끄는 혁신적 기술들을 계속해 깊이 있게 소개할 예정이다. 천룡 11X는 자동차는 아니지만 기술의 본질은 하나라는 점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공기역학, 소재, 전자기 제어, 열관리, AI 비행 알고리즘까지 이 모든 기술은 결국 우리가 타고 있는 자동차와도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다. 오늘 소개한 2026 천룡 11X는 한국 기술의 방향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이며 앞으로 어떤 새로운 기술로 발전할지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린다. carcrafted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더 깊은 기술 이야기와 진짜 가치 있는 콘텐츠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겠다.